바이올린 하나 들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다들 놀고 있네. 겨울엔 얼어 죽겠네 그러더라. 그런데 묻고 싶었어. 노동만이 유일한 생존 방식인가? 나는 음악을 만들고 있었을 뿐인데. 웃긴 건 뭔지 알아? 개미들은 일할 때 내 음악 듣더라고. 리듬에 맞춰 곡식 나르던데? 그런데 겨울 되니까 내 음악은 쓸모없다고 하더군. 듣긴 잘 들었으면서. 내가 여름 내내 논 게 아니라 작사 작곡을 한 거야. 여름은 예술의 계절이니까. 그런데 사회는 이걸 놀았다고 하네? 아니 그럼 비티에스도 겨울에 쌀 농사 지었어야 하냐? 개미 집 앞에 간 건 맞아. 하지만 쌀이 아니라 우리 공연장으로 써도 되냐고 물었어. 그런데 개는 여기는 일하는 집이라고 거절하더군. 겨울이면 따뜻한 건물 안에서 음악과 감동을 나누는 줄 알았어. 그런데 현실은 내가 누군가에게 음악이었단 사실도 다들 잊어버리더라고. 그래서 떠났지. 어디로? 몰라. 그냥 바이올린이 얼지 않는 곳으로 무작정 걸었어. 지금은 뭘 하냐고? 유튜브 하고 있어. 채널명은 배짱이 더즘 워크야. 가끔 개미도 들어와서 좋아요 누르고 가더라고. 어쩔 수 없지 뭐. 나도 겨울은 먹고 살아야 하니까. 다들 들어와서 좋아요, 구독 눌러주고 가. 나도 먹고 좀 살자.